여러분, 중년 이후에 부자가 될 사람은 분명히 따로 있으며 이는 스스로의 상에서 분명히 드러나고 있습니다. 하지만 정말 많은 분들이 자신이 부자가 될 그 운을 스스로 차버리는 그런 시술을 하고 있다는 거예요. 아마 여러분들 중에서도 그러한 분 틀림없이 아주 많으실 것입니다. 여러분, 절대 이 시술은, 이 수술은 해서도 안 되는 것이며 또 하지 마십시오. 네, 이는 여러분의 재물창고를 깨어버리는 행동이며 스스로에게 오는 그 운을, 복을 막아버리는, 오지 못하도록 만드는 행동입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이정재입니다. 여러분, 일전에 제가 자주 가는 식당의 한 손님이 이런 시술을 했더라고요. 네, 일전에 보았을 때는 아, 저 사람 이제 큰 부를 얻겠구나 라고 생각을 했었는데 한 1년쯤 지나서 보고 정말 깜짝 놀랐습니다. 네, 그 좋던 상은 온데간데 없고 아주 가난해질 상으로 변해버렸다라는 것이죠. 네, 하여 저는 왜 어디에 그런 성형시술을 하였는지 물어보았습니다. 하니 이분은 나이가 들어 팔자주름이 자꾸 늘어지고 너무 넓어지는 것 같아 이곳에 시술을 했다고 말을 하더라는 것이죠. 여러분, 그래서 저는 참 이래서 하늘도 억지로 복을 주지는 못하는구나 라는 생각을 하면서 돌아섰습니다. 여러분, 절대 이곳에는 어떠한 시술도 하지 마세요. 네, 이곳은 상학에서는 법령이라고 말을 하며 보통 분들은 팔자주름이라고 이야기를 하는 곳입니다. 네, 이곳과 입 주변은 여러분의 중년 이후에 재물을 담아두는 창고이며 바로 여러분의 중년 이후의 재복이 얼마나 큰가를 의미하는 곳입니다. 자, 여러분 사진을 한번 보겠습니다. 첫 번째로 앞서와 같은 법령에는 그 어떠한 시술도 하지 마십시오. 여러분, 앞서의 사진에서 보여드렸던 분들 잘 아시는 분들이시죠? 네, 지금 큰 부를 얻으신 분들이시며 또 앞으로 큰 부를 얻어갈 분들이십니다. 여러분, 이분들의 법령, 예, 팔자주름을 한번 잘 보십시오. 유독 넓고 길며 크거나 이것이 둘러싼 입 주변이 유독 넓은 것 아마 여러분들 다 발견하실 수 있을 거예요. 맞습니다. 이곳이 바로 여러분의 중년 이후의 재물운을 담는 곳이며 이를 보관하는 창고라고 할 수 있는 장소입니다. 네, 이곳에 시술을 해서 이 경계를 깨게 되면 여러분의 중년 이후의 재물운은 사라지게 된다는 것이죠. 하여 저는 늘 여러분에게 활짝 크게 웃으세요 라고 말씀을 드렸었습니다. 네, 여러분 꼭 명심하세요. 억지로라도 웃으셔야 부자가 됩니다. 자, 이분의 사진으로 한번 비교를 해볼게요. 여러분, 앞서의 사진은 이분이 17억이라는 큰 빚을 지고 자살을 해야 되겠다라고 결심을 하던 시절의 사진입니다. 그리고 뒤의 사진은 수천억의 자산을 가지고 있는 현재 사진입니다. 여러분, 법령, 즉 팔자주름을 한번 잘 보십시오. 아주 넓어지고 커진 것 누구라도 발견하실 수 있죠. 여러분, 우리의 상학에서는 최고의 상을 부처님의 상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자, 이 부처님의 사진 한번 잘 보세요.
아마 누구라도 이 법령이 입 주변을 완전히 감싸고 있는 것 발견하실 수 있을 것입니다. 네, 이래서 이 주변에는 그 어떠한 시술도 해서는 안 되는 거예요. 그리고 여러분 항상 입을 크게 움직이시는 습관을 한번 가져보십시오. 분명 이렇게 하시게 되면 이 법령은 더 넓어지시게 될 것이고 또한 그것이 둘러싼 공간 역시 더 넓어지게 될 것입니다. 네, 이것이 바로 여러분을 중년 이후에 큰 부를 얻도록 만들어주는 변상법이라는 거예요. 두 번째로 이마는 무조건 맑고 깨끗하게 하셔야 합니다. 여러분, 이마가 거친 사람, 이마에 빛이 나지 않는 사람이 번영을 하고 부자가 되는 경우는 절대로 없습니다. 네, 하여 상학을 전혀 모르는 사람들도 이마가 좁으면 속이 좁다느니 또한 대머리가 부자라느니 정력이 세다라느니 그런 소리를 하게 되는 것이죠. 네, 얼핏 듣긴 들어서 말입니다. 여러분, 하지만 사실 이 이마는 넓다고 좋은 것이 아니며 또한 좁다고 나쁜 것이 절대로 아니라는 거예요. 네, 이곳은 맑음을 보는 것이며 풍기는 빛을 보는 장소입니다. 여러분, 하여 절대 인상 쓰지 마십시오. 네, 인상을 쓰시면 제일 먼저 이곳이 찌그러지게 되며 또한 이곳의 빛은 점점 어두워지게 되는 것입니다. 물론 절대 장수하거나 병이 없는 삶을 살아가는 것이 불가능하다고 말하는 그러한 상으로 변해가게 되는 거예요. 여러분, 저는 절대 화를 내지 않으려고 참 많이 노력을 합니다. 네, 화를 내게 되면 이마에 빛이 사라지게 된다고 우리 상학에서는 분명히 말을 하고 있기에 그러하다는 것이죠. 하지만 여러분, 어찌 인간인데 화나는 일이 없을 수 있겠습니까? 하여 저는 늘 나도 모르게 화를 내거나 인상을 쓴 날에는 저녁에 샤워를 할 때 이 이마를 몇 번 더 세안을 합니다. 물론 그렇다고 해서 이 이마에 빛이 생기는 것은 아니나 그래도 노력은 한다는 것이죠. 여러분, 꼭 명심하셔야 합니다. 세상에 성공을 한 부자가 된 그 어떠한 사람이라도 이 이마가 맑고 빛나지 않는 이는 없으며 또한 이는 화를 내지 않는 것, 인상을 쓰지 않는 것이 제일 좋은 방법이라는 것을 말입니다. 세 번째로, 여러분 귀는 항상 자주 만져주세요. 여러분, 우리는 간혹 이런 소리를 합니다. 귀가 남들보다 유독 큰 사람들을 보고 저 사람 큰 명예를 얻을 사람이다, 크게 성공을 얻을 사람이다 라고 말입니다. 네, 하지만 사실 이 말은 틀린 말이에요. 여러분, 이 귀는 크다고 좋은 것이 아니며 작다고 나쁜 것이 아니라는 것이죠. 네, 이 귀는 혈색을 보고 그것으로 판단을 합니다. 불그스름하고 생기가 있는 귀, 그것을 제일로 친다는 거예요. 여러분, 혹시 뜨거운 거 만지셨을 때 나도 모르게 귀로 제일 먼저 손이 가죠. 네, 이는 우리 신체 중에서 이 귀가 가장 차갑게 그러한데요. 그것은 이 귀가 혈액순환이 제대로 잘 되지 않는 곳이다 라는 반증이기도 한 것입니다. 네, 하여 이 귀가 백지장처럼 하얗거나 굽고 검은색을 띠는 사람은 건강하지 못한 사람이며 반드시 가난하게 살 사람이다 라고 우리 상학에서는 말하고 있다는 거예요. 그럼 여러분, 이 귀를 불그스름하게 혈색이 좋은 귀로 만들려면 어떠한 방법이 있을까요? 네, 바로 자주 만져주시는 것이 최고입니다.
여러분 틈나시는 대로 귀를 꾹꾹 눌러주세요. 이리저리 귀를 굽히고 당기는 동작을 자주 해주시라는 것이죠. 네, 특히 귓볼 부분을 말입니다. 여러분 절대 이 귓볼이 두툼하고 큰 사람 치고 못 사는 사람이 없습니다. 네, 물론 이곳의 혈색이 좋은 경우에 말입니다. 네 번째로 여러분 손은 자주 움직이세요. 여러분 이 손은 인체의 축소판이라고 말을 하곤 합니다. 네, 이 손은 여러분의 모든 건강 혈점이 다 있는 곳이며 여러분의 건강의 이상을 알 수 있는 곳이기도 합니다. 물론 상학에서는 손마디와 손끝이 단정하여 부자로 살아갈 사람이다 라고 말하고 있으며, 또한 손바닥과 손등의 색깔이 완전히 달라야 부유한 삶을 살아가게 된다라고 말하고 있다는 것이죠. 네, 이는 여러분 손을 자주 쥐었다 폈다 하는 그 동작을 많이 하심으로써 만들어질 수 있는 거예요. 여러분 손을 자주 움직이십시오. 분명 여러분의 모든 장기들은 아주 튼튼해지실 것이며 분명 상학에서 말하는 중년 이후에 부자가 된다고 하는 수상이 만들어지게 될 것입니다. 네, 여러분의 노년이 아주 행복해지실 것이라는 이야기예요. 여러분 오늘은 중년 이후에 부자로 살아갈 사람들의 관상과 또 그 관상을 만드는 방법에 관해 알려드렸습니다. 오늘 제가 알려드린 이야기 여러분들 꼭 명심하셔서 늘 여러분들에게 행복과 번영이 가득하시길 기원드리겠습니다. 늘 올바른 학문과 올바른 지식을 여러분들께 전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여러분 긴 시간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